안녕하세요. 일진보자 뉴비, 아니 요거트본입니다. 제가 왜 나왔냐고요? 뉴비 다시 불러오라고요? 싫은데요. 사실 뉴비가 분량이 너무 많아서 제가 나왔습니다. 그럼 눈눈 리뷰 바로 갑니다. 먼저 Z 스킬입니다. 경직이 있어서 밀려나고 데미지는 약하지만 범위는 넓어서 근접에서 때릴 때 좋은 스킬입니다. 그 대신 사용 중에 다른 열매 스킬은 통하지 못합니다. 800 데미지로 여러 번 타격합니다. 다음은 X 스킬입니다. 거의 눈눈의 메인 스킬인데요. 상대를 가두고 지속댐과 경직을 같이 넣는 게 특징입니다. 이렇게 가두고 팰 수 있습니다. PVP 할 때 정말 좋은 스킬이죠? 다음은 C 스킬입니다. 데미지는 별로지만 짓밟기라 굉장히 좋은 스킬입니다. 그리고 쿨도 매우 짧고 견문을 뺄 때 좋습니다. 다음은 눈눈의 따기 스킬 V 스킬입니다. 엄청난 범위로 눈이 내리며 경직까지 들어가 잘 빠져나오지 못합니다. 데미지도 좋아서 PVP에서도 따기 스킬입니다. 마지막 E 스킬입니다. 긴 거리를 순간이동합니다. 쿨도 짧고 포로처럼 땅이 아닌 공중에서도 사용이 돼서 굉장히 좋은 스킬입니다. 오늘은 눈눈 리뷰를 해봤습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찾아올게요.
그럼 요바.